에스에스, 에스엔에스 풍. 그와 잘 헤어지는 방법? 이 이야기는 픽션입니다. 실제 하는 개인, 단체, 사건, 사고, 이야기 등 일정 관계없습니다. 그와 잘 헤어지는 방법? 에? 뭐야? 어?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저기 말이야. 헤어지자? 우리들 그, 그러는 게 더 좋다니까? 정말이지, 끈질겨. 그 녀석, 진짜로 뭐야? 응, 어쩌지? 뭔가 좋은 방법 없을까? 좀 빨리 좀 해결, 헤어지자. 절, 진, 절대로 그렇게 하는 게 올바르고 말이야. 어? 전화 왔다. 아, 진짜 시끄럽네. 으, 또 그 녀석이잖아. 정말이지, 이제 연락하지 않는다고 말했는데 끈질겨. 뭐지? 쿠니분? 저기 레이아인가? 레이, 레이야? 레이야, 더 한 번만 찬스를 줘. 채트라도 괜찮으니까 연락해줘. 걔 메시지까지. 어쩌지? 코쿠부였어? 코쿠부. 랑은 어, 사귀고 사귀지 않을, 않을 거라고 말했는데. 그렇다. 이렇게 되면은 적당히 적당히 어 뭐라 해야 되지? 그거를 적당히 어 해 적당히 그냥 말해갖고 해두자. 그렇게 하면은 포기하겠지? 좋아. 그러면은 그와 잘 헤어지는 방법을 한번 시험해볼까? 뭐야? 여러 가지 장르의 만화가 다 잔뜩 있다. 잡화가 두어져 있다. 나는 이 재봉이 특기야. 뭐, 뭐야? 에스엔에스?
저기 어째서 안 되는 거야? 나 어디가 안 되는 거야? 나 어디가 좋지 않은 거야? 모든 것. 응? 존재 자체? 아니, 이유를 알려줘. 실은 나 지금까지 다물고 있었는데, 어, 뭐라 해야 돼? 이별해버린 쌍둥이의, 쌍둥이의 여동생이야. 어, 나이 먹은 할, 아줌마야. 어? 나이 먹은 아줌마 해볼까? 젊어 보이잔 말이야. 사실은 아줌마야. 뭐라고? 우리들 나이차 커플이었던 건가? 장기? 바둑? 분재? 취미는 맞출게. 한 번 더 함께 하자. 안 한다니까. 거짓말이야, 거짓말. 어이, 어이. 깜짝 놀라게 하지 마. 뭐, 됐어. 또 연락할게. 으, 실, 실패인가? 그래도 조금, 조금 포기하려고 했었는데. 저 녀석, 바보니까 의외로 쉽게 속일 수 있는 거 아니야? 좀 더 생각해보도록 하자. 그러면은 왼쪽 위에 크 버튼을, 버튼으로 끝내도록 하자. 크 버튼? 왼쪽 위에, 아, 이거 말이구나. 크가 아니고 되돌리기 버튼 아니야? 좋아. 그러면은 쿠니부랑 헤어지기 위해 좀 더 여러가지 생각해보자. 됐다. 후후. 내 취미도 겸하고 있고 이거는 꽤 명안일 것 같은데? 아하하. 이름, 이름 붙여서 코스프레 대작전. 그 녀석한테, 어, 그 녀석한테 어떻게 해갖고 확실하게 헤어지게 할 거니까 해보겠어. 메뉴 화면에서 코스프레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캐릭터한테 코스, 아니, 코스프레를 해서 채트를 해보, 할 수 있습니다. 메뉴 화면에서 세이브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뭐야 이게?
체육복? 저기, 레이야? 이번에 이야기하고 싶은 거 말인데, 시간 있어? 내일이라든가. 미안, 아르바이트 있어. 당신하고는 만날 수 없어. 에? 아르바이트? 그런 거 했었던가? 최근에 시작한 거야. 그러니까 시- 바빠. 어떤 아르바이트인데 알려줘. 어떤 아르바이트냐고? 에, 그러니까 카페 점원, 편의점 점원, 술집 점원. 음, 에, 카페로 해볼까? 카페 점원. 학교 가까이 있는 카페에서 말이야. 근사한 제복 입고 말이야, 입고 해. 어른스러운 손님들도 많고, 쿠니부는 아직 어린 나이잖아. 웃음. 알았어. 카페가 어울리는 어른하고만 사귀겠다는 건가? 그래, 그래. 그러니까 포기해. 좋아. 수트 사오, 사올게. 커피도 마실, 마실 수 있으니까 오케이지? 그것만으로는, 그것만으로 어른스러운 척 하지 마. 어쨌든 나는 아르바이트가 바쁘니까 헤어져. 그렇게 말하면서 말이야. 그런데 말이야, 우리 집, 아, 우리 고, 고등학교 아르바이트 금지 아니야? 그거 처음에, 그런 건 처음에 말해. 아르바이트 금지면은 뭔가 얼버무릴 수가 없잖아. 어? 끝난 거야? 뭐 어쩌라는 건지. 이번 테스트 말이 어려웠고 같이 공부하자. 어? 에, 당신 바보인 거야? 그렇게 간단한 걸 말이야. 나 바보한테는 흥미 없으니까 똑똑한 남성이 좋아. 에? 레이아는 그런 게 머리 좋은 게 머리 좋았던 건가? 그러면 알려줘. 운동 에너지랑 위치 에너지의 총화는 항상 일정하다는 거라는 게 뭐였, 뭐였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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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곧바로 알아본다. 적당히 말한다. 잘 모른다. 어, 곧바로 알아본다. 잠깐 기다려. 곧바로 생각나지는 않아. 아니, 곧바로 생각할게. 알고 있으니까. 음, 기다렸지? 아, 그거는 역학적 에너지의 보존의 법칙이야. 아, 그거, 그거. 굉장하네, 레이야. 문계인, 문계인데도 이계 과목도 할 수 있잖아. 그렇네. 그렇다면은 나한테 물어보지 마. 아, 미안, 미안. 잘 생각해보니까 그거 테스트 범위 밖이었었어. 왜, 범위 외였어. 이 바보! 그러면은 공부 계속 할게. 라고 할까? 너 괜찮은 거야? 레이아의 클래스 레벨 높지 않아? 우. 나 수학 참고서 좋은 거 갖고 있는데 빌려줄까? 고마웠습니다. 코, 이, 이번 테스트까지니까 착각하지, 착각하지 마. 이번 테스트만이니까 착각하지 마. 대체 이게 뭐야? 원하는 거 있어? 나 새로운 옷 원해. 함께 사러 가자. 캬하. 나 귀여운 게 좋아. 비싼 것도 있긴 한데 괜찮아? 돈 있어? 에? 아니, 평범한 옷이라도 괜찮지 않아? 에? 싫어, 싫어. 그러면은 안 갈 거야. 나 말이야, 귀여운 게 아니면은 싫어. 에? 그런 거야? 그래도 그것은 조금, 그래도 나 그런 거는 조금 취미가 맞지 않는다고 할까? 아, 그래? 그러면은 됐어. 우리들 헤어지자. 아니, 기다려줘. 조금 생각해볼게. 오, 이건 드디어? 드디어 떨어질 수 있을지도. 아, 기다렸지? 나 정, 결정했어. 귀여운 옷 입을 거야. 그런 게 좋으니까 말이야. 하? 귀여운 게 좋다면 나는 여장이라도 할 거야. 뭘 고민하는 거야? 내가 옷, 내가 입을 옷이라는 의미인데?
네가 뭘 입든 나는 신경 쓰지 않아. 아, 그래? 뭐야, 귀여운 옷이 좋다고 해서 네가 입고 싶다는 거였냐? 뭐야, 다행이다. 역시 여장시키는 거는 여장시킬 거라고 한다면은 어, 사귈 수 없겠지라고 생각했었지만, 어? 저기 말이야, 지금까지 말하지 않았었지만 나 여장한 남자가 좋아 라고. 그래도 너를 위해서라면 난 뭐든지 할 거니까. 아, 방금 정했어. 싫어. 남자, 남자다워. 으, 이 녀석. 이런 캐릭터, 이, 이런 이상한 캐릭터도 오케이인 건가? 아, 이게 뭐야, 씨. 사귈 수 없다니. 뭐가 이유인 거야? 봐봐, 나 할 수 있다면 고칠 테고, 뭐든지 말해, 응? 불길한 오라. 에? 그대, 전세에서 무언가 좋지 않은 일을 한, 한 듯하다. 에? 에? 정말? 음, 그러니까 그대와는 사귈 수 없는 것이다. 우와, 그런 것도 알 수 있는 건가? 저기, 그거라니 그렇게 위험한 일이야? 아, 그건 말이야. 어, 방화, 절도, 치한. 어, 치한으로 해볼까? 무, 뭘, 무, 무, 무어라. 아니, 어, 뭐라 해야 될까, 이걸. 무려, 어, 귀여운 여성의 신체를, 아, 아, 심하다. 그대, 최저인 녀석이구나. 기다려, 기다려, 오해야. 그거는 아니야. 결국에는 변명인가? 아무래도 지금도 변하지 않는 듯하다. 알겠어? 레이야. 치한은 멋대로, 멋대로 해서는 안 되지만, 동의하고 나서 한다면 문제가 안 돼. 자, 만지게 해줘.
주변 사람들, 이 녀석입니다. 저기 전세라든가 관계없잖아. 우리들은 지금을 살고 있잖아. 지금만 할 수 있는 일을 하자고. 어째서 갑자기 조금 멋있는 척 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아니, 뭐라 해야 되지 이걸? 설, 설, 혹, 그냥 혹시로 할까? 혹시 지금 어, 의기양양해 하고 있는 건가? 어, 너 설마 정말로 초능력자인가? 아니, 보지 않아도 알 수 있어. 응, 그 녀석 설마 전세까지 사귈 생각인 건가? 뭐야? 레이야, 안 되겠다. 이것도 안 되는 건가? 아, 그렇지. 이번에는 그걸로 해보자. 그거라면 분명히. 레이야 마마. 잠깐 뭐 하고 있는 거야? 언제까지나, 어, 느긋하게 있고 말이야. 별로? 어, 뭐라 해야 돼- 뭐라 해야 되나. 그냥 느긋하게 있지 않았는데? 레이야 마마. 테스트도 이제 가까워져 오고 있잖아. 당신, 아니, 너 공부하고 있는 거야? 음, 뭐라? 이번에 테스트 말이야. 무려 이번에 테스트 미인 콘테스트야. 내 아름다움이라면 분명히 괜찮아. 저기 말이야. 너도 고, 고교생이잖아? 좀 더 똑바로 된 변명을 해. 언제까지나 어린이 같은 걸로 얼버무리려고 하지 마. 알았지? 뭐 뭐라? 저거 나의 이야기를 듣지 않아. 어차피 그렇다. 엄마한테는 나에 대한 것을 나의 나를 흥, 나에게 흥미를 갖지 않는 거야. 이것이 자신이었다면은 적당한 이야기여도 들어주었을 건데. 어라? 쿠니부. 아, 겨우 나왔다. 미안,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말이야. 저기 할 수 있다면은 지금부터. 그러니까 전화하지 마. 채트도 이제 안 할 거니까. 어, 어째서야. 이유를 설명해줘. 전부 들어줄 테니까.
어? 실은 나 해외 셀레브입니다. 셀레브? 아, 일본은 이문화 함께는 할 수 없습니다. 어? 뭐, 뭐라고? 그러면 어째서 일본어인 거야? 지금은 일본이 붐, 유행의 최선단이기 때문입니다. 셀레브라는 게 뭐 외국인이란 건가? 그 녀석 조금 잘 들어준다고 해서 그 말에는 넘어가지 않아. 그와 잘 헤, 헤어질 수 있는 방법 없을까? 그렇게 하면 절대로 그 녀석한테 시험해주, 시험해줄 텐데. 나 정말로 그, 그와 헤어지고 싶은 건가? 에스엔에스풍. 그와 잘 헤어지는 방법. 옷, 옷 갈아입는 레이야. 코스프레를 좋아한다. 쿠니부 이치타. 레이야를 좋아한다. 아, 끝난 거야? 정말로 소중한 것이라는 거는 의외로 눈치챌 수 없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뭐야 이게?